세금이 많다고 생각이 들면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는 돈 막는 세무지식 세무백과사전 백유석 세무사입니다. 많은 대표자들은 접대비의 새로운 명칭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점이 있습니다. 세금이 많다고 생각이 들면 상품권을 구입을 하면 절세가 되는 게 아니냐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경조사비 내역을 제출하겠다는 답변을 많이 하시는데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정확한 답도 아닙니다. 소득세법 삼십오 조 일 항에서는 기업 업무 추진비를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업무와 관련해 특정인에게 지출된 금액이라는 건데요. 이건 광고 선전비와 기부금과는 다릅니다. 광고 선전비는 업무와 관련된 불특정 다수에게 지출하는 비용이며, 기부금은 업무와 무관하게 특정인에게 지출하는 점에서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업무와 관련해 특정인에게 지출된 항목에 대해 인정되기 때문에 상품권 같은 경우 제공한 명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지급 목적과 받은 사람의 목록이 없다면 경비로 인정받지 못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병원 운영과 무관한 사람에게 지급됐거나 관리장부가 없다면 경비 처리가 되지 않는 거죠. 경조사비에 있어서 거래처 부고나 결혼식에 대해 이십만 원까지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부고장이나 청첩장은 나중에 소명 요청이 올 경우를 대비해 잘 관리해야 합니다. 중요하고 친한 거래처이기 때문에 많은 금액을 지급했어도 이십만 원이라는 한도가 있다는 점 꼭 확인해야 합니다. 상품권이나 경조사비 등을 제외하고는 신용카드, 세금계산서, 현금영수증, 원천징수영수증 등 증빙을 통한 지출에 대해서만 비용으로 인정됩니다. 법인의 경우는 법인카드로 지출된 금액만 인정되니까 임직원의 개인카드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업 업무 추진비는 무한정일까요? 당연히 한도가 존재합니다. 기업 업무 추진비는 기본 한도에 수익 금액별 한도를 더해 정해집니다. 기본 한도는 천이백만 원, 중소기업의 경우 삼천육백만 원이며 해당 과세기간의 개월수에 따라 계산되니 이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유월에 개업했다면 중소기업의 경우 기본 한도는 천팔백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수익금액별 한도가 추가로 정해지고 백억 이하의 때 적용률은 일만 분의 삼십으로 계산됩니다. 여기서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매출액은 일반 거래 매출액으로 계산된 산출금액의 백분의 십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정해지거나 주의할 점들이 있으니 기업 업무 추진비가 크다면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접대비라 불렸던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해 무분별한 지출을 막고 지출 방법을 정확하게 인지해야 나중에 불이익이 없을 것으로 생각되니 기본적인 사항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세무백과사전 백유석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